고민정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뭐 극우적인 발상이다, 외국인 혐오다라고 지금 오히려 공격을 하고 있는, 자국민들조차도 취합하는 그런 개인정보마저 중국인들에게만 특혜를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중국의 연휴가 10월 1일부터 10월 8일까지입니다. 예, 장장 이제 8일간의 연휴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들어올 것 같아요. 나경원 의원의 그러한 발언이 실효성도 있는 게 무비자니까 관광 목적인지 무슨 비즈니스 목적인지 모른단 말입니다. 우리는 중국에 있는 부동산을 못 사고 중국인들은 와가지고 부동산도 사고, 중국인은 지문 등록도 못해, 주소지 등록도 못해. 예를 들어서 어디 호텔, 어디 그 에어비앤비 어디 묵었는지 요것도 주소도 입력 못해. 이러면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추적을 어떻게 할 것이냐. 중국이나 특정 나라가 연휴가 몰려 있을 때 외국인 범죄가 어느 정도 증가돼 있는지 이런 것도 정책적으로 하나도 반영돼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중국인들의 관광이 우리나라 국민들의 안전과 재산보다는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